가좌동 클라쓰 연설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앞으로 지금은 제가 뭐 김밥 혼자서 김밥 싸고 재료 준비하고 배달 다니고 이런 것 때문에 그걸 못, 뭐 컨텐츠를 제대로 못 찍고 그 편집도 잘 못하니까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 몸을 좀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길거리에서 아주 다양한 재밌는 컨텐츠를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뭐 정말 재밌을 텐데 그건 이렇게 다 얘기해 줄 수는 없고 그런 컨텐츠를 찍기까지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또 구독, 좋아요도 좀 눌러주셔야 제가 그 컨텐츠를 찍는데 힘을 얻을 것 같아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엠비씨 경남의 억울한 부분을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게 너무 많지만은 뭐 매일 이렇게 올려야 되지만은 영상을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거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고 대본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제가 그 코로나 때 바로 인테리어를 다 하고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한 달에 삼백, 오백만 원 적자를 보는데 뭐 제가 감당이 되겠어요. 빚으로 시작했는데. 그런데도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나름 열심히 하는데 저한테 십 원도 남지 않고 직원 임금비 칠백만 원 주고 세 이백만 원 정도 주고 뭐 이것저것 나가는 거 나가면 내가 배달 다니고 내가 뭐 테이블 하고 뭐 내가 그때는 내가 김밥을 쌀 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김밥 이모, 주방 이모, 네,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일을 하는데 <laughs> 저리 가, 저리 가라. 지금 연설한다 이가 지금. 아니 그래 이게 엄마한테 얘기할 때는 잘하거든. 엄마 들어보이세요. 내가 아니 여기 가게를 차려갖고 들어왔지만은 아무리 건물주 밑에 조물주 밑에 건물주라고 하지만은 조물주 어? 하느님 밑에 건물주랄게. 건물주 하느님 밑에 그, 그 정도로 하는, 하느님 바로 밑에가 건물주랄게. 그 건물주 갑질하는 거 좋다 얘기라. 그래 나 다 받아들인다 얘기라. 근데 내가 내가 이 코로나 기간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손님을 옆집에 보내주는 게 그게 뭐가 잘못됐네. 왜냐면은 같이 살라고 하, 하는데 막 내가 보니까 직원 임금비만 주고 우리끼리 경쟁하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내가 아 내가 이 직원들이 또 뭐 뭐 뭐 법이 그러니까 막 희한한 그런 거에 당하고 내가 김밥을 쌀 줄 모른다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돈은 하나도 남지 않는데 내가 내가 직원인지 내가 뭐 일꾼인지 내가 차장인지 모르겠어.
그렇게 운영하다가 우루 사서 옆집 어린이 원장이 우루 사서 내가 손님을 보내줬단 말이야. 그 보내준 게 뭐가 잘못이냐고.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손님을 왜 안 받느냐. 그거 손님 안 받는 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데 테이블이 네 개밖에 없으니까 들어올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테이블 네 개 가지고 세 이백만 원 주고 인건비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우찌 주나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안 맞아. 그땐 그런 것도 몰랐어. 나는 계산할 줄 모르니까. 운동선수 출신이니까 계산하는 것 자체를 나는 할 줄 몰라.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계산부터 해. 이제 나는 나도. 그 계산을 해보면은 남지도 안 하는데 생 칠할병을 한 게야 그게 따지고 들어가 보면. 그러면 그 저것들은 이제 자꾸 사람이 바뀌니까 모르니까 나한테 왔는데 처음에 내용하고 너무 다른 사기지. 엠비씨 그래도 경남이 언론사인데 왜 자꾸 사람 바꿔가면서 사기를 치냐고. 그리고 내가 세를 안 내나 뭐 씨발 뭐, 뭐 관리비를 안 내나. 뭐 와가지고 의논을 해가지고 손님을 받는 게, 아니 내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런, 이런 거다 얘기를 하면 어 그래도 손님을 받아가지고 극장을 더 잘 되게 하기, 내가 극장 잘 되라고 내가 이 년까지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써가지고 애들이고 어른이고 나눠준 사람이다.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인형을 나눠줬다니까. 매일 인형 두 개, 세 개를 새 인형을 갖다가 나눠줬다니까. 이 극장을 위해서. 내가 이 계속 일, 내가 돈이라도 벌고 당신들한테 욕을 얻어먹으면 성이 안 나. 돈을 하나도 놈, 놈들은 잘 된다 캐. 어, 잘 된다 캐. 배달도 많고 잘 된다 캐. 근데 남는 게 없어. 근데 돈을 백만 원도 못 벌고 뭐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하루도 안 쉬어 하루도. 또 너 극장이 너 그 하루도 쉬면 안 된다라는 계약서가 있잖아. 그 내가 먼저 쉰 것도 아니야. 하루도 안 쉬었다고. 이 씨발놈들아. 그게 내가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하는데 몸이 안 갈 수가 있나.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 몸이 가버리지 당연히. 하루도 안 쉬고 하루 열 시간씩 뛰, 그, 걸어다니지도 안 했어. 너 운동선수 출신이라 내가. 나는 숨이 까딱까딱 넘어가는 걸 좋아하고 헬스 좋아하고 그리 살았는데 몸무게 이런 게 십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 나는 이게 운동이라 생각하고 처음에 했지만 나중에는 골뱅이 들더라고. 골뱅. 아무 음식하고 관계없는 내가 칼질하다가 손가락도 날리 무 받고, 어, 배달 뛰다가 너 씨발 여기 밑에 주차에 족같이 해가지고 그, 그 발만 디뎌도 미끄러지는데 얼음보다 더 미끄러운데 그런 거 뭐 안에 뭐 씨발 요 청소 이모도 맨날 뭐 짱박혀 갖고 자고 이런 거 뭐 놀고 이런 거는 아무것도 신경 안 쓰면서 그 청소 이모들 월급을 누가 주는데? 그 사람들 지금 요, 요 빵, 요 옆에 커피숍 가고 커피 먹고 맨날 앉아있다. 그리고 업무 시간 아니 뭐 쉬는 시간에 앉아있다 크고 그 등산 갔다 오고 말담기하고 놀고. 내가 봤을 때는 옛날에는 일하, 일했던 게 맞지만은 노는 게 다 노는 거. 정말 내 백만 원도 못, 못 벌고 해가지고 그 쇠가 빠지게 해가지고 매출을 그렇게 올리고 해도 직원 임금비 칠백만 원 주고 재료값 오십 퍼센트 떼고 직원 임금, 임금비 칠백만 원 주고 세 이백만 원 넘게 나가는데 무슨 내한테 씨발 그게 난 끝내.
아, 내가 체육관을 원래 해야 되는 사람인데 다리를 다쳐갖고 스무 살 때 군대에서도 보상 하나 십 원도 돈 하나 못 받고 나왔다. 돈 준다 하는 걸 한 달에 백만 원씩 평생 죽을 때까지 준다 하는 걸 국가유공자 만들어가지고 내 너무 억울하게 살았다. 사람 하나 작업하고 싶은데 한 명 작업하면은 너무 난 너한테 한 번도 실수한 적 없고 내가 진짜 못된 아들 때려잡은 적, 때려잡고 살았지만은 지금 일이 약하니까 사람들이 다 내로 잡으려게. 내가 약하니까. 내가 이 진짜 이것까지는 얘기하면 안 되고 억울한 것만 얘기해야 되지. 그러니까 내가 극장을 위해서 이 극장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한 사람이야. 진짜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내가 열심히 해도 안 남는다라는 걸 알고 나서 너무 억울하더라고. 옆집 저 어린이 원장 사장도 지 뭐, 뭐 어린이집이 폐쇄가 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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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뭐 폭행해가지고 뭐 뉴스에 뭐 삼사 다 뜨고 사사에 다 뜨고 온갖 지랄병을 해도 그 우리하고 친하게 지냈고 내가 손님을 보내줬잖아. 너 힘들다 그래가지고. 근데 어떻게 엠비씨에는 나갈 때 또 뭐 그 저가 저는 뭐 우리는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나가. 네가 그 그렇게 함으로 당신들이 그래 함으로 해가지고 엉망진창 됐잖아. 원래는 네가 철거하고 나가야 돼. 들어올 때도 움트리로 들어왔, 들어왔지만 엠비씨 사장 안다고 다 깎아갖고 들어왔잖아, 세를. 그럼 네가 철거하고 그냥 나, 당신이 철거하고 그냥 나갔으면 그, 그 나갔으면은 이 사람들 엠비씨가 이렇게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이걸 극장을 살리기 위한 일을 하지. 저가 세도 낮추고 이 극장을 살리기 위해서 극장이 살아야 저가 돈 된 다음에 처음부터 그게 사실이고, 우리한테 세 받아가지고 무슨 저희 엠비씨 직원들 그, 그 뭐 언론, 언론인도 아닌 직원들 월급 나눠주고 있기고, 나도 이거 들어올 때 목숨 걸고 들어온 기라. 이게 돈 다, 다 태워가지고 빌려가지고 들어오자마자 한 달 만에 코로나 맞았다니까. 극장에 아무도 안 들어와. 끝나면 극장을 보고 들어왔는데 극장에, 극장 때문에 돈 십 원도 못 버는 그런 돈이 몇백만 원 깨지는 상황이 됐다고. 내가 당신들한테 요구들 먹을 이유가 뭐가 있네. 아니, 컴퓨터를 취하라. 컴퓨터를 왜 취해야 되는데? 아니, 안마의자를 취하라. 안마의자를 왜 취해야 되는데? 안마의자. 아니, 나는 배달의 민족도 평점 들어가고 너 봐라, 이 개새끼들아. 만점을 지금 사 년 동안 한 번도 떨군 적이 없다. 일부러 내가 맛없게 해가지고 떨굴라고, 어? 배달 두 시간 만에 갖다 주고 그래 해갖고 별 한 개 달린 거, 그거 한 개 말고는 전부 다 맛있다고 만점이다. 한 너도 봐라, 봐. 다 보고 있다 이가. 그리고 내 관찰하고 있잖아.
씨발 십 분 스피치라서 여기서 이제 또 사람도 또 김밥 사러 들어와서 수도하는데 매일 할 겁니다. 예. 내가 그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그리고 내가 구독자 나중에 많이 많아 십만 명, 이십만 명 되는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걸 하게 되면 나중에 힘이 생기면 그 돈을 벌어서 엠비씨 뭐, 어? 당신들하고 끝까지, 끝까지 싸울 것이며 이제는 나는 이 극장이 싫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극장이 좋아서 들어왔는데 너무 싫어. 그리고 너는 언론사들, 너 언론인들 아니야. 사기꾼들이야.